안녕하세요. 예코마스터 나주개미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요. 어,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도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나주개미 블로그입니다. 어, 나주개미 블로그에 들어오시려면요, 블로그 점 네이버 닷컴 슬래시 나주엔트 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음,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네이버는 다음과 비슷한 포털 사이트로 시작하였지만 새로운 도전과 모험으로 다음과 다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대단한 기업이지만 때론 독점에 의한 소상공인들의 피해, 그리고 뉴스 조작 사건 등이 있었어요. 저의 지인들도 스토어팜을 운영 중인데 대기업의 횡포가 어떨 때 좀 과하지 않나 생각인, 생각도 들어요. 저야 기대되는 기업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면, 어, 그걸로 끝이지만요. 음, 다음 보고 계시는 화면은 네이버, 어, 주식 차트인데요. 어, 네이버는 이월 십팔일 기준 장마감 종가는, 어, 삼십일만 팔천 원을 형성하고 있고요. 음, 시가총액 기준으로 코스피 오 위 기업입니다. 시총은 오십이 정도, 오십이조 정도 되고요. 음, 네이버는 국내 일 위 포털 서비스 업체이고 광고, 쇼핑, 디지털 간편 결제 사-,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클라우드 서비스 및 웹툰, 제페토, 브이라이브 콘텐츠 사업을 하고 있고, 어, 글로벌 사업 기반을 확장하고 있는 ICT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이씨티가 어떤 약자면요. 아이씨티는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s Technology로, 어, 정보통신 기술입니다. 어, 네이버 주식 차트를 보고, 보, 음, 보고 계시는데요. 음, 이월 십팔일 장마 기준으로 삼십일만 팔천 원을 찍고 있고요. 어, 위쪽 빨간색 선, 아래쪽 빨간색 선, 이 사이, 이 밴드를 기준으로, 음, 매집 구간을 가-, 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음, 네이버 주, 네이버 주가가 최대, 어, 이십일만 삼천 원, 어, 두 번째 빨간 선인데요. 이십일만 삼천 원까지 하락한다고 열어두시고 매수에 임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어, 확률은 다소 떨어지지만, 어, 그 이유는, 음, 제가 마지막 개인 의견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어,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이상 변경, 변경되었을 때, 어, 하는 공시인데요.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음. 최근 매출액을 보시면은 최근 매출액과, 어, 영업이익은 증가폭이 이십팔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로, 어, 괜찮은데 당기순이익 부분이, 당기순이익 보시면은, 어, 증가가, 음, 십오조 오천, 오천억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그중, 어, 라인 제트홀딩스 경영 통합과 관련 당기순이익 증가분이, 어, 십사조 구천억, 구천억 원 정도 됩니다. 이에 따라서 당기순이익은 십육조 사, 십육조 사천억 원 정도 증가를 하였고요. 특이한 점은, 음, 매출과 당기순이익, 영업이익은, 어, 증가, 영업이익은 증가를 하였는데 이쪽 부분, 음, 영업이익 부분을 보시면은, 어, 매출액 대비 증가율이 한참 못 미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구 퍼센트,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마 신규 사업에 들어가는 초기 투자 비용이 생각보다 그 많이 드-, 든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신규 사업은 커머스, 콘텐츠, 핀테크 사업입니다. 음, 이 부분에 대한, 어, 추이 관찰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듯 합니다. 이 정도로 재무제표 지표 분석을 마치고요. 관련 기사들을 확인해 볼게요. 음, 제가 분기 보고서를 검토 안 하는 이유는 네이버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잘 알기에 굳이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어, 첫 번째, 네이버 작년 결, 결산 배당 주당 오백일 원.
어, 네이버는, 어, 작년, 어, 작년 배당을 오천백 원으로, 아니, 오천일 원으로 했는데, 음, 전년도 사천, 아니, 전년도 사백이 원보다 약 백 원 정도 증가했네요. 음, 시가 배당률은 전년도와 비슷하게 영 점 이사, 영 점 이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특이한 점은 유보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유보율, 유보율이 넘쳐나는데, 어, 주주를 위한다면은 그냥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어, 뭐라도 주주를 위한 보, 보답이 있어야 할 듯 합니다. 음. 어, 이 부분을 제가 분석하면서, 어, 갑자기 크래프톤이라는 기업이 생각나는데요. 음, 크럽, 어, 크래프톤, 어, 크래프톤 대표이사도, 음, 지, 어, 주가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이에 대해서, 음, 주주를 위해서, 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나, 그 중에, 음, 자사주 매입도 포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빅테크 기업 수수료 규제하겠다는 윤석열. 어, 작년부터, 음, 빅테크 기업 정부 규제로 주가 상승에 제동을 걸었는데요. 어, 플랫폼 규제입니다. 이에 대통령 후보들이 지속적으로 압박을 하는 것 같네요. 윤석열 대통령 후보는 빅테크 기업 수수료 규제하겠다, 하겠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환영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쾌한 이유가 뭘까요? 음, 다음 기사입니다. 인플레이 칠십삼 번 언급한 연준 의사록 더 빠르게 금리 인상. 한미 기준금리를 보시면은 일월 십사일 기준, 어, 한국은 일 점 이오 퍼센트, 미국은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어, 미국 중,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일월, 어, 폼회의에서, 어, 폼 의사록을 발표를 했는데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총 칠십삼 차례나 등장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참석자는 기준금리 목표 범위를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금상, 십오 년 이후 금리 인상 시기보다 더 빠른 속도로 올리는 것이 타당하다고 말했다고 하네요.
어, 저의 생각인데 우리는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는 이런 기사를 부정하지 말고 잘 이용하면 관련 종목을 분석하는 데 효율적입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걸 부정하고 아직 코로나인데 금리 인상을 하겠어 라고 음, 음, 생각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음, 다음 기사입니다. 라인페이 일본에서 암호화 화폐 온라인 결제 시범 운영. 라인페이가, 어, 라인페이가 어, 라인 암호화 화폐인 링크를 활용한 결제 서비스를 어, 내달 십육일부터 십육일부터 어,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어, 내달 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일본 라인, 라인페이 일부 온라인 가맹점에서 시범 운영한다고 합니다. 어, 이와 관련된 뉴스를 어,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선 법 규제로 어렵다고 하여 일본의 법인을 세우고 적용한다고 하니 우리나라도 관련법 규제를 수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다음 기사입니다. 카카오 돌아온 복심, 네이버 돌아온 신입. 어, 카카오 내정자는 남궁현 내정자이고요. 네이버는 최수연 내정자입니다. 두 분 다 삼월 취임을 앞두고 있는데 네이버와 카카오의 새 수장들이 적극적인 소통 행보에 나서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네이버 공채 출신으로 어, 변호사로 일하다가 음, 재입사한 돌아온 신입 최수연 내정자인데 어, 최수연 네이버 대표 내정자는 임직원을 소규모로 직접 만나며 물밑 소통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음, 취임 후 삼월 중 신규 전략과 향후 방향성에 대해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마 이에 따라 중장기 성장도 다시 부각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지켜봐야 되겠죠. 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네이버와 관련된 분석글을 금요일날 작성하다 보니까 음, 지금은 어, 월요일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지금 열 시인데요. 음, 장중 어, 삼천, 아, 삼십만 구천오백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오늘 좀 영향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 영향을 받은 듯 합니다. 하지만 대외적인 악재는 잠깐 영향을 받을 뿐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이버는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가장 중요하죠. 이런 큰 기업이 이십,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씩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어, 정말, 어, 대단한 기업일 수밖에 없습니다. 신규 아이템을 통한 확장 속도를 올리고 있는데요. 단지, 음, 신규 시장의 경우 투자 대비 영업이익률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많이 낮아지는데요. 그래도 비전이 좋은 회사이고 ICT 기업으로 미래가 더 기대되는 회사인 건 분명합니다. 이번 삼월 일본 라인페이를 주목하셔야 될 듯 한데요. 시장에 좋은 포지션, 포지션을 갖는다면 다른 나라 확대 적용을 통해서 빠른 속도로 높여갈 것 같아요. 음, 삼월 대표, 신, 신임 대표이사의 신규 전략과 방향성에 따라 주가는 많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봅니다. 매수 시점은 이월에서 삼월이 되겠고요. 어, 아마 그 삼월부터 인준의 금리 인상 시작이 있을 거고, 삼월 대선 이후 차기 대통령의 플랫폼 규제라는 악재가 있으니 투자하실 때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어, 오늘 방송을 마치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